화성시청.
근데 바로 이때 측천무에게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게 됐어요. 바로 당시 아버지의 병간호를 하러 태종의 침소에 자주 드나들던 18살의 태자를 거기에서 만난 거예요.
약 300m 앞 양우이차 앞 교차로에서 유턴입니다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잠시 후 유턴입니다.
덕신 씨, 태자는 어떤 인물로 알려져 있죠?
태자의 성격을 뭐 좋게 말하면 굉장히 온화하다, 온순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안 좋게 보면은 굉장히 우유부단하고 결단력이 없는 뭔가 그런 모습을 보인 사람이었다고 해요. 그러한 성격 때문에 밑에 신하들이 이 사람을 태자로 세우고 나중에 황제가 되면은 우리가 휘두를 수 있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져가지고 태자로 책봉을 하게 된 거죠.
맘대로 하자. 예, 태종의 침소에서 한창 미모가 피어나던 막 22살의 측천무와 18살의 젊은 태자가 자꾸 마주치는 시간이 늘어나자 무슨 일이 벌어졌겠어요?
약 300m 앞 택지 앞 교차로에서 화성서부경찰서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아니, 설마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에이. 아, 아무리 그래도 남편의 아들인데.
저 그럼 보면 사형인데 진짜?
사형감 아니에요?
하지만 이 혈기왕성한 태자가 측천무에게 완전히 반해버린 거예요.
아, 말도 안 돼.
측천무 역시 태자를 보고 표현을 숨기지 않았어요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렇게 연인이 된 측천무와 태자는 태종의 사망이 임박해가는 상황에서 이제 은밀한 만남을 가지기 시작했어요.
징그러.
만남을 시작했나요?
측천무의 아까 봤던 단호하고 잔인한 성격이 좀 우유부단하고 온화한 태자에게는 오히려 총명하고 매력적으로 보였던 거예요.
약간 반대의 매력에 끌렸나 봐요.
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측천무에겐 다음 황제가 될 태자가 또 다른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 거죠.
대단하다.
하지만 태종이 결국 죽으면서 두 사람의 뜨거웠던 밀애는 이때는 싱겁게 끝나고 말았어요. 당나라의 세 번째 황제인 고종으로 등극하면서 태자가 측천무를 외면해버린 거죠.
그치, 보는 시선이 있고.
아버지의 후궁을 자신의 후궁으로 올릴 명분이 없었기 때문이에요. 결국 태종의 죽음과 함께 측천무의 인생은 완전히 곤두박질치게 된 겁니다. 아이를 낳지 못한 후궁들은 모두 절에 보내져서 비구니가 되어야 했던 거예요.
아, 아이를 낳지 못하고.
후궁들이 들어간 절은 장안 인근의 감업사라는 곳이었는데 그리고 거기서 고인이 된 남편을 위해서 절에서 평생 축도나 올리게 될 그런 팔자가 된 거죠.
너무하다.
화려한 궁중 생활을 하던 그 후궁들에게 머리를 깎고 승복을 입은 채 절에 들어간다는 건 지옥에나 들어가는 거나 다름없었겠죠.
약 600m 앞에서 화성 IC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니, 깝깝하네요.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.
아, 막막한 느낌이야 진짜.
유일한 희망은 이제 자신의 옛 연인인 고종뿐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이때 측천무가 고종을 생각하며 지은 시가 남아있는데
약 300m 앞에서 화성 IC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그리움에 눈물이 앞을 가려 모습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가물가물하다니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외로워 초라한데 시간이 갈수록 그리움은 쌓이네. 상자를 열어 선물처럼 붉은 치마를 보시면 눈물 얼룩이 보이련만.
이토록 절실하게 고종과의 재회를 기다리던 측천무는 과연 그를 다시 만날 수 있었을까요?
네.
화성.